네, 안녕하세요. 네, 이철원 교수입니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아, 우리 그, 그 스포츠 에이전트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또 영화 이야기도 좀 해볼까요? 네, 영화 그 제리 맥과이어의 주인공, 그 제리 맥과이어는 서른다섯 살에 아주 성공한 스포츠 에이전트였죠. 여러분들 제리맥과이어 보시면 많은 것 같은데요. 어, 그는 실력도 있고 외모도 훌륭해서 아주 인기 좋았죠. 그런데 그 세계적인 회사 에스엠아이라는 그 회사에서 일하다가 많은 선수들, 칠십이 명인가요? 뭐 그런 선수를 관리하다가 그가 어느 날 자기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니까 별로 안 좋았어요. 별로 만족하지 않았어요. 운동선수의 일탈을 보고, 아, 내가 이 삶이 제대로 가는가, 이런 생각을 해서 결국은 그걸 그만두게 돼요. 그래서 어, 이 그 자기에 대한 삶을 되돌아보면서 회사로부터 나오고, 중요한 건 거죠. 돈보다 중요한 것은 인간의 진실과 사람에 대한 애정이다. 이런 걸 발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가 갑자기 어느 날 자기 자신의 그런 좋은 생각을 글로 써서 회사에 있는 많은 사람들한테 보냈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죠? 해고당했어요. 결국 그는 해고당하게 되었습니다. 이 영화는 돈만으로 막 움직이는 그런 프로스포츠와 스포츠 에이전트의 세계에서 돈보다 더 중요한 게 인간다움, humanity라는 것을 다룬 아주 위대한 스포츠 에이전트의 삶에 대해서 잘 다뤘던 그러한 수작이었습니다. 네, 제리 맥과이어처럼 스포츠 에이전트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하는 사람일까요? 이들은 운동선수나 클럽을 대신해서 연봉을 협상하고 또 광고 출연이나 분쟁 등에 대한 각종 계약과 협상을 그렇게 하는 그러한 어떤 사람들을 우리는 스포츠 에이전트라고 얘기합니다. 네, 그래서 스포츠 에이전트로 일하기 위해서는요, 본인이 일하기 원하는 스포츠 연맹에 등록을 하고 또 자격을 또 인정을 받아야 되겠죠. 이들의 주된 수입은 어디서 나오냐면 선수와 클럽이 원하는 계약을 이렇게 성사하고 거기서 받는 그런 수수료죠. 이러한 그 수수료는 얼마 정도 되냐면요, 한 삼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선수가 높은 금액으로 계약하면, 야, 그거 뭐 십 퍼센트면 엄청난 액수입니다. 뭐 중간만 해도 우리가 오, 육 퍼센트만 해도 굉장히 크죠. 스포츠 에이전트는 특히 법적인 측면을 잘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또 그 외에도 스포츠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사람이 유리합니다. 네.
네, 우리에게 잘 알려진 그 스포츠 에이전트는 여러분 잘 알다시피 야구의 스캇 보라스가 있어요. 그는 보라스 코퍼레이션의 그 대표죠. 그래서 박찬호 선수의 에이전트로도 아주 유명한데요. 그 스캇 보라스의 협상 능력은 뭐 소문이 자자했죠. 네, 약 육백억 달러로 추산되는 연봉 시장에서 메이저리그 구단이 제일 무서운 사람이 바로 스캇 보라스입니다. 네, 축구에서는 제스티 후테의 창립자인 조르제 멘데스가 아주 유명한 스포츠 에이전트입니다. 그가 관리하는 뭐 선수나 감독으로 뭐 유명하죠. 네, 호날두, 파카오, 주제 무리뉴, 예, 루이스 펠리페, 어, 스콜라리 뭐 이런 유명한 선수와 감독을 관리하고 있죠. 그는 뭐 이천구 년 호날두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레알 마드리드로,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할 때 천육백사십사억 원의 이적료를 성사시켰죠. 당시 수수료로만 백육십사억을 받았다고 합니다. 축구의 또 다른 유명 스포츠 에이전트는 미노 라이올라입니다. 그는 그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폴 포그바, 또 마리오 발로텔리 이런 선수들을 또 관리해서 유명한 또 예, 에이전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한국 프로야구에서도 이제 에이전트 제도가 도입됐죠. 네, 그래서 그 대리인이 케이비오 그 리그 구단과 선수 계약을 협상할 수가 있습니다. 이 대리인은 그런데 이제 좀 뭐 자격 시험을 통과하게끔 돼 있죠. 과목으로는 케이비오 리그 선수 대리인 규정, 케이비오 규-, 규약, 협정서, 케이비오 리그 규정, 케이비오 기타 규정, 뭐 국민체육진흥법의 법칙 규정, 한국 도핑방지 규정 중 선수협회가 지정하는 규정, 계약법 이런 것들에 대한 그 시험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과목들의 어, 육십 점을 넘어, 넘어야 합격선인데요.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치러진 그 시험에서 백사십구 명이 응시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구십일 명이 합격했고요. 케이비오는 특정 에이전트의 그 독과점을 막기 위해서 에이전트가 그 관리하는 선수의 수를 지금은 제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단별로 세 명까지, 전체적으로는 이제 열다섯 명까지 한 에이전트가 관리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에 대해서 사실 뭐 선수협은 보도 자료를 통해서 좀 우려의 목소리를 내기도 했죠. 메이저리그와 박병호와 김현수 선수를 계약하는데 역할을 한 리코스포츠 에이전트의 그 이해랑 대표는 에이전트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전적으로는 선수가 운동에 전념하기 위해 모든 것을 해주는 그런 사람이다.
추상적인 거가 좀 같지만요, 일을 하다 보면 다 맞는 말이다 라고 이 이해랑 대표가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 주된 업무는 선수의 이익을 극대화시키고 돈을 많이 벌어주는 게 당연히 중요하다. 그래서 이제 선수는 운동에만 전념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주는 것이 에이전트의 중요한 역할이라고 그 이해랑 대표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그 스포츠 에이전트 제도가 자리 잡기 위해서는 세 가지 방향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그 첫 번째는요, 야구 외에도 프로스포츠 전 종목으로 에이전트 제도가 좀 이렇게 확대될 필요가 있어요. 이를 위한 어떤 전제로 신용 있는 에이전트 회사들이 좀 많이 생겨야 될 필요성이 있죠. 에이전트 회사들은 국내 프로 구단들이 선수 대리인 제도에 대해서 긍정적인 입장을 취할 수 있도록 선수의 권익을 보호하고 구단과의 협상 능력이 좋은 그런 에이전트를 많이 육성해야 합니다. 아, 일반적으로 프로 구단은요, 에이전트 제도를 사실 좋아하기는 쉽지 않아요. 뭐 알다시피 그 에이전트들이 선수와의 그 연봉 협상을 한다든지 이렇기 때문에 구단 입장에서는 좀 지출이 늘어난다고 볼 수는 있죠. 그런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이전트 제도는 반드시 필요하죠. 농구의 경우 외국인의 선수로만 이러한, 어, 중개가 좀 한정돼 있는데요. 추후에는 국내 선수로 좀 확대해서 에이전트 제도가, 어, 확대 실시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배구는 뭐 아직 시행되고 있지는 않지만 협회의 그 개정 규약을 통해서 이런 에이전트 도입도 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이일 한국 스포츠 에이전트 협회가 출범했는데요. 이러한 그 에이전트 협회가 출범한 것은 우리의 어떤 프로 스포츠 이 마켓에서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내에서 활동하는 오십칠 개의 그 에이전트사들이 회원사로 등록하고 한국 스포츠, 특히 프로 스포츠 발전을 위해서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네, 두 번째는요, 한국 프로 구단의 에이전트가 일하는데 제약이 될 수 있는 그런 규칙들은 자꾸 좀 바꿔야 됩니다. 뭐 야구 이렇게 예를 들어도 케이비오 규약 육 장 선수 계약 뭐 이제 사십이 조 이런 데 보면은 어, 선수가 대리인을 통해서 선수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에 소정의 변호사만을 대리인으로 한다. 또는 뭐 대리인은 동시에 두 명 이상의 선수를 대리할 수 없다. 뭐 이런 내용이 있는데 이런 것들 좀 많이 좀 바뀌어야 될 필요성이 있죠. 그러니까 이천일 년도에 신설된 조항이지만 이런 것들이 계속적으로 좀 바뀌어서 지금 시대에 맞는 선수의 권익을 제대로 보호할 수 있는 그러한 많은 제도들이 생겨나야 된다고, 어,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그 추후에는 에이전트가 선수의 어떤 협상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측면, 특히 그 중계권 협상에서도 많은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조항들이 좀 바뀔 필요성이 있습니다. 네. 셋째, 스포츠 에이전트 제도는 프로 구단의 저연봉 선수들의 권익까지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제도가 돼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프로 스포츠에는 인기 스타만 존재하는 것은 아니죠. 당연합니다. 그래서 에프에이로 물론 대박 터트리는 선수도 있는가 하면 또 우리 또 좀 안타깝지만 또 이 군에서 열심히 생활하시는 우리 또, 어, 좋은 선수들이 많습니다. 이들의 법적 문제 누가 해결하죠? 바로 스포츠 에이전트들이, 제리맥과이어 같은 에이전트들이 해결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 그 어떠한 그 공인 그 대리인, 그 케이비오 공인 대리인 시험에 합격한 어떤 사람이 참 중요한 게 이런 얘기를 했어요. 스포츠 에이전트 역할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선수의 법률적인 그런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다 라는 뭐 이야기까지도 했는데요. 아, 실질적으로 에이전트 제도에서 중요한 것은 법적 지식을 잘 알고 이런 법적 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한국 프로스포츠가 한 단계 더 도약하기 위해서는요, 에이전트 제도가 잘 정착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프로스포츠의 콘텐츠 창출자는 바로 선수들이거든요. 그 선수들이 멋진 플레이를 해서 우리를 즐겁게 하기 위해서는요, 그들을 대리할 수 있는, 그들의 법적 지위나 모든 것을 대리할 수 있는 스포츠 에이전트의 위치와 역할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제가 처음 얘기했던 다시 우리 제리맥과이어로 한번 돌아볼까요? 제리 맥과이어는 그가 관리하는 풋볼 선수인 로더에게 많은 자기 효능감을 불어 넣어줍니다. 좋은 스포츠 에이전트는요, 제리 맥과이어처럼 자기 효능감을 선수에게 잘 집어 넣어주는 에이전트입니다. 그리고 귀를 열어둔 사람이죠. 네, 이천팔 년 미국 대통령 선거 저도 많은 기억에 남는데요. 당시 민주당 경선에서 오바마는 힐러리와 경쟁했죠. 그러면서 선거 구호를 바로 Yes, we can. 그래, 우리 할 수 있다. 막 이걸 들고 나왔죠. 당시 힐러리는 이슈와 정책 중심으로 쭉 선거 운동을 했는데 오바마는 바로 이 Yes, we can 이걸로 우리 유권자들한테 희망, 호프를 줬다는 것이죠. 오바마, 오바마가요. 오바마 전 대통령이 후보자 때 이랬죠. 뉴 햄프셔의 연설에서 마지막 삼 분 동안 Yes, we can을 무려 열두 번이나 반복했다고 합니다.
이런 멋진 말의 레토릭만으로 연설을 마무리 지었어요. 이 선거전에서 오바마가 승리한 이유는 바로 명백합니다. 유권자들한테 바로 자기 효능감을 넣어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위대한 미국을 만드는데 미국인이 어떻게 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할 수 있다는 자기 효능감을 줘서 대통령에 당선됐고 멋진 대통령으로서 일했던 것입니다. 저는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좋은 스포츠 에이전트는 돈을 추구하는 게 아니에요. 선수에게 자기 효능감을 팍팍 불어주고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줄 수 있고 나머지는 다 내가 책임져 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제리 맥과이어처럼 돈보다 더 중요한 가치를 위해서 일하는 수많은 스포츠 에이전트들이 일하는 대한민국의 프로스포츠를 꿈꾸는 날을 기대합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많이 나올 때 대한민국의 프로스포츠 한 단계 더 도약할 것으로 믿습니다. 네, 오늘은 제리 맥과이어와 같은 스포츠 에이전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 스포츠 에이전트가 이제 우리 프로스포츠 시장에서도 계속 활성화되고 많은 역할을 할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 프로스포츠가 멋있고 선진국처럼 좋은 그러한 리그와 시장이 되기 위해서는 선수도 중요하지만 그 뒤를 뒷받침해주고 있는 제리 맥과이어가 나와야 합니다. 한국의 제리 맥과이어를 꿈꾸며 오늘 이 시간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스포츠에는 인생의 답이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우십니까? 스포츠를 통해서 많은 답을 찾기 바랍니다. 스포츠는 여러분께 삶의 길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스포츠를 통해서 여러분의 삶이 바뀌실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여러분 삶의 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